자, 이어서 봅시다. 367번. 자, 367번 보면 복소수 Z와 그 켤레 복소수 Z bar에 대해서 다음이 성립할 때 복소수 Z를 구하려네. 어디 지금 얘는 2 마이너스 지금 i에 2 마이너스 i에 이번에는 복소수 Z, 그 다음에 플러스 플러스 그 다음에 4i에 여기에 Z bar가 지금 곱해져 있습니다. 자, 얘가 1 마이너스 지금 4i래. 1 마이너스 i. 자, 이 문제 같은 경우에는 어떤 미지수 A, B를 준 게 아니고 복소수 Z 자체를 지금 우리가 미지수로 줬기 때문에 얘 자체는 우리가 별 수 없습니다. 얘를 A 플러스 BI라고 놓고 그 다음에 Z bar를 뭘로 놔야 돼? A 마이너스 BI라 놓고 그 다음에 전개해서 복소수 상등 좌변에서 실수 부분은 얼마? 1, 허수 부분은 마이너스 4라고 놓고 계산을 직접 하셔야 됩니다. 간단한 거니까 선생님이 넘어갈 거야. 자, 371번. 자, 허수 Z와 Z가 허수라고 했어. 그러면 이때는 어떻게 해야 돼? 복소수 Z를 A 플러스 B I라 놓고 어떻게 하자 했지? 허수라고 했으니까 B가 0이 되면 안 된다라고 조건을 걸어주시라 했습니다. 자, 이때 Z, Z bar, Z, Z bar, 그 다음에 플러스 다시 Z분의 Z분의 Z bar. 이 값이 지금 3이래. 그 말은 자, 위에 367번이랑 동일하게 Z에다가 A 플러스 BI, 그 다음에 Z바에다가 A 마이너스 BI를 집어넣고 그 다음에 똑같이 좌변을 계산해서 실수 부분을 3, 허수 부분은 뭐가 돼? 여기는 자, 플러스 0, i랑 지금 똑같은 거지? 허수 부분은 0이라 놓고 계산하시면 되지. 그래서 A 플러스 BI를 넣었는데 이제 이 정도는 외우자. Z, Z 하면 어떻게 된다 했어? 얘는 A의 제곱에 어떻게 돼? 플러스 B의 제곱. 얘가 된다 했지, 앞부분은. 그 다음에 여기는 Z 얼마야? A 플러스 BI 얘분의 다시 위에는 A 마이너스 BI가 되는 거지. 지금 내가 좌변만 지금 계산해보면 좌변만 앞에는 A제곱 플러스 그 다음에 B의 제곱, 그 다음에 분모 분자에 여기는 얼마 곱해야 돼? 얼마? A 마이너스 BI를 서로 곱해줘야지. 그러면은 여기도 A 마이너스 BI를 곱해주는 거니까 자, 플러스 자, 분모 쉽게 계산되지? 얼마야? Z 곱하기 Z 바 했으니까 A제곱 플러스 B의 제곱이 될 것이고, 그 다음에 위에는 A-BI의 제곱이네. 이것도 계산해주면 A제곱. 자, 그 다음에 허수 부분 제곱이니까 어떻게 돼? 여기는 마이너스 B의 제곱, 그 다음에 마이너스 2AB I 이렇게 되는 거지. 이렇게. 이렇게. 자, 그랬을 때 얘가 지금 뭐가 된다고? 얘가 지금 얼마? 얘가 3이래. 그 말은 허수 부분이 0이 된다를 지금 이용해줘야 되지? 허수 부분이 0이 되는 건 여기서 지금 허수 부분은 뭐야? 허수 부분은 A의 제곱, A의 제곱 플러스 B의 제곱분의, 자, 허수 부분 마이너스 2AB 얘가 지금 0이 된대. 근데 문제에서 B가 0이 아니랬으니까 결국은 뭐가 0이 된다는 뜻이야? 여기서 내가 알 수 있는 거는 A가 지금 0이 된다는 뜻이지? 자, A가 0이 되니까 A에다 0 집어넣어봐. 그러면 이거 0 되지? 0 대 0 대 0 대. 그러면은 여기는 B의 제곱, 그 다음에 여기는 마이너스 1이 되지? B의 제곱 마이너스 1이 3인데 B의 제곱은 그러면은 넘어가니까 4가 돼. 그러면은 B는 뭐 뿔마 2가 된가? 이때 371번에서 뭘 구하랬지? 아, Z 마이너스 Z 바의 제곱값을 구하랬네. 여기다가 집어넣어 주시면은 되겠지? 그지? 그 다음에 372번 봅시다. 자, 372번 보면은, 자, 우리 복소수에서 대표 문제입니다. 대표 문제. I에 대해서 허수단위 I의 거듭제곱 형태야. 우리가 대표적으로 I는 우리가 어떻게 돼? 거듭제곱 하면은 4개꼴로 반복이 된다고 배웠지? 그걸 그대로 이용하시면 됩니다. 일단 가장 기본 대표 문제가 지금 여기는 I 플러스 I의 제곱 플러스 I의 3승 플러스 I의 4승 플러스 궁시렁 쭉 가서 어디까지? I의 2020승. 얘의 값을 지금 구하랬네. 네. 자, 얘의 값을 구하랬는데 우리가 알아. 4개까지는. 자, 한 번만 봅시다. I 제곱 우리 얼마였어? 마이너스 1. I 3승은 마이너스 I, I의 4승은 1이었으니까 4개 더하면 얼마가 돼? 0이 된다는 거 알 수 있지? 자, 4개씩 더해서 0이 되니까 결국에는 2020 뒷자리가 지금 뭐야? 4의 배수지? 뒤에 두 자리가? 그러면 이거 4로 나누어 떨어지니까 이거의 값은 얼마? 0이라고 바로 알 수 있는 거지. 그지? 자, 이렇게 해서 반복되는 것만 계속 계산해주면 되는 거고, 여기 뒷장에 지금 373번 같은 경우에는 그 아래 문제 373번 보면은 이거는 지금 4개씩 계산해 보시면 아마 같은 값이 나올 겁니다. 같은 값이 나올 거니까 무조건 우리가 점점점 나온다 그러면 규칙 아니면 반복. 네, 이것만 확인해서 계속 계산해 주시면 돼. 아래쪽에 지금 376번 하나 보겠습니다.
자, 376번 보면은 자연수 m에 대해서 z의 m이야. Z의 m이 얘가 2분의 i의 m승, 그 다음에 플러스, 그 다음에 2분의 마이너스 i의 얘의 m승 이렇게 되네. 자, 요놈일 때 옳은 것만을 보기에서 있는 대로 고랬네. 이거 어떻게 해주면 돼? 내가 말했지. 반복이라고. 네. 실질적으로 이때는 원래 i는 4개씩 반복이 되니까 원래는 이 문제를 풀려면은 m에다가 4가지를 대입합니다. M에다가. 내가 자연수를 다 못 집어넣으니까 m 대신에 4k-3, 그 다음에 4k-2, 4k-1, 그 다음에 4k를 집어넣습니다. 단 여기서 k는 자연수 조건을 걸고. 왜? k에다 1 집어넣어봐. 얼마야? 1, 2, 3, 4. 2 집어넣으면 5, 6, 7, 8. 3 집어넣으면 9, 10, 11, 12. 땡땡땡. 즉 k는 자연수라고 이 네 개의 수를 집어넣어 보면은 우리는 자연수를 전체를 다 집어넣은 거랑 똑같은 형태가 나와. 그래서 실질적으로 원래 서술형이면은 직접 이걸 다 계산을 하셔야 돼. 계산하셔야 되는데 굳이 객관식에서는 그렇게 계산할 필요 없이 어차피 이 값을 집어넣는 거는 4로 나눴을 때 나머지가 1인 형태거든. 얘는 4로 나눴을 때 나머지가 1인 형태니까 이거를 집어넣는다는 거는 1, 그 다음에 5, 그 다음 얼마? 9, 땡땡땡 이 수들을 다 집어넣는 거지. 다 결과가 같게 나옵니다. 4개가 반복이니까. 그래서 m에다가 내가 먼저 1을 집어넣어 보는 거지. 자, m에다 1을 집어넣으면은 어떻게 돼? M에다 1 집어넣으면 바로 계산합시다. Z의 1은 얼마야? 2분의 i. 1 집어넣으니까 마이너스 2분의 i가 돼서 이때는 0이 되는 거지. 자, 계속 합시다. M에다가 1을 집어넣으면 자, Z의 2는 자, 얼마야? 2분의 바로 할게. 2 집어넣었더니 마이너스 1이지? 그 다음에 여기도 제곱했더니 플러스 2분의 자, 마이너스 i, 마이너스 제곱하면 플러스 i 제곱이니까 마이너스 1. 그래서 얘는 어떻게 돼? 마이너스 1이 떨어지네.
이 값들은 전부 다 얼마? 0이고 이 값들은 전부 다 마이너스 1이 떨어지는 거지. M에다가 내가 3을 집어넣으면 Z의 3입니다. Z의 3이면 I의 3승은 마이너스면은 얘는 2분의 얼마? 마이너스 I. 그 다음에 여기 3승 했더니 자, 얘는 플러스 2분의 해봅시다. 마이너스 3승 하면 마이너스 나오고 I를 3승 하면 마이너스 I니까 플러스가 되는 거지. 그래서 얘는 어떻게 돼? 얘는 0. 그 다음에 M에 얼마를 집어넣어? 내가 4를 집어넣었어. 그러면 Z의 4는 자, 여기는 얼마? 1. 2분의 1. 여기도 I를 4승, 다시 마이너스 4승하면 플러스 I 4승하면 1이니까 2분의 1을 해서 얘는 1이 나오지. 즉 4로 나눴을 때 나머지가 1인 형태인 이 값들은 얼마가 나온다고? 이 값들은 얼마? 0이 나오는 거고. 그 다음에 나머지가 2인 형태들은 마이너스 1. 그 다음에 나머지가 3인 형태는 얼마? 0. 그 다음에 4의 배수들은 1이 나온다는 거. 이걸 이용해서 해주시면 기억! Z의 M은 1을 만족하는 자연수 M이 존재하냐고? 존재하지. 기억 맞지? 그 다음에 Z의 100하고 Z의 100입니다. 4로 나눈 나머지하고 나머지가 0인 거하고 4로 나눴을 때 나머지가 2인 거하고 둘이가 같아? 다르지. 1하고 마이너스 1이니까 니은은 틀렸습니다. 임의의 자연수 M에 대해서 Z의 M하고 Z의 M 바하고 지금 같다 했어. Z의 M하고 Z의 M 바가 같을 때 전부 다 같지? 그지? Z1, Z2, Z3, Z4 이 값이 전부 다 뭐야? 전부 다 실수잖아. 따라서 켤레 씌우면 전부 다 같게 되는 거지. 그지? 그래서 답은 3번이 되지. 자, 그 다음으로 넘어갑시다. 자, 377번. 377번. 자, 377번 보면은 얘는 1 플러스 i 100승. 그 다음에 마이너스에 1 마이너스 i의 100승. 자, 거듭제곱 형태인데 이번에는 수가 좀 크지? 그래서 바로 계산을 못하니까 외워두시면 편하긴 해, 사실. 하나 1 플러스 i 얘를 제곱해보자. 얘를 제곱하면 어떻게 돼? 실수 부분 1, i제곱 마이너스 1 둘이 없어지고 얘는 얼마가 나와? 얘는 2i가 나온다는 거. 다시 1 마이너스 i의 제곱을 하면 얘는 뭐가 나올까? 얘는 마이너스 2i가 나옵니다. 그래서 자, 앞에 거 먼저 계산. 1 플러스 i의 얘의 백승은 내가 1 플러스 i의 제곱에 50승으로 바꿀 수 있지. 그러면 1 플러스 i의 제곱은 우리가 2i였으니까 얘는 어떻게 돼? 2i의 얘의 50승으로 바뀌는 거야. 그래서 이거 다시 한번 계산해주면 분리, 분배 2의 얼마? 50승 곱하기 i의 50승이지. 그러면은 i의 4승은 1이니까 이거 4의 배수 나와주면 나머지가 2, i 제곱만 남으니까 얘는 i 제곱이니까 마이너스 1이 돼서 얘는 뭐가 돼? 마이너스 2에 얘는 50승이 되는 거지. 다시 이번에는 1 마이너스 1 마이너스 i 얘의 100승입니다. 똑같이 계산해주면은 1 마이너스 i의 얘의 제곱에 50승. 그러면 1 마이너스 i는 얼마야? 마이너스 2i 얘의 50승이었어. 그러면 또 분리해주면 마이너스 2의 50승이니까 결국은 뭐가 됩니까? 2의 얼마? 50승 곱하기 i의 50승. I의 50승 방금 얼마였지? 마이너스 1이었지? 그래서 이것도 얼마 나와? 마이너스 2의 50승이 나오네. 근데 둘이의 차니까 어떻게 돼? 0이 되겠지? 그지? 자, 그 다음에 381번. 381번 보면은 두 복소수 Z, 그 다음에 오메가. 이제 여기서는 W로 할까? 오메가를 합시다. 선생님 입에 이제 오메가가 많이 익어서. 자, 복소수 Z가 얘는 얼마냐? 루트 2i. 루트 2i 분의 1 마이너스 i. 요 놈이고, 그 다음에 오메가는 2분의 1 플러스 3i. 이건데, 이거에 대해서 Z의 n승하고 오메가의 n승, 요 놈이 만족시키는 가장 작은 자연수 n의 값을 구하랬네. 결국에는 이거는 규칙 찾아서 계속 반복해서 거듭제곱 해가라는 뜻이거든. 일단은 복소수 Z는 뭐부터 해야 될까? Z의 제곱부터 봅시다. Z의 제곱. 제곱했더니 분모는 2, i제곱 마이너스 2지? 마이너스 2분의 얘는 어떻게 될까? 제곱하면은 얼마였어? 1 마이너스 i제곱. 여기 써먹자. 그래. 외워두고 있으면 편하다 했지? 이렇게 되지? 그래서 얘는 얼마야? 얘는 i.
그래서 z의 제곱이 i야. 그러면은 z의 어디 있었을까? 여기 있었을까? Z의 4승은 얼마? 마이너스 1이지. 그러면 z의 다시 8승은 얼마? 얘는 1이 됩니다. 이런 형태. 그 다음에 이거는 우리 많이 봤던 거 오메가는 양변에다 2 곱하고 1 이항시키지. 2 오메가 양변 2 곱하고 1 이항시키면 마이너스 1은 얘는 3i. 어떻게? 양변 제곱. 양변 제곱했더니 얘는 4 오메가의 제곱 마이너스 4 오메가 플러스 1 제곱하면 요 놈은 좀 커지긴 한데 얼마지? 얘는 제곱했더니 마이너스 얘는 9가 되지. 그러면은 어디? 오메가 제곱 넘어가니까 1이 넘어가니까 얘는 10. 선생님 잠깐만. 식을 잘못 썼다냐? 2분의 1 플러스 3i. 따로 안 나오네. 오메가의 제곱 3승. 일단 이거 넘어갑시다. 마이너스 9 넘어가니까 얼마가 되지? 4 오메가의 제곱 마이너스 4 오메가 마이너스 9 넘어가니까 플러스가 돼서 얘는 플러스 지금 10이 되는 거지. 약분이 안 되는데. 규칙을 찾아야 됩니다. 규칙을. 넘어가고 제곱했더니 맞게 됐는데 2 오메가 오메가의 제곱 마이너스 2 오메가 플러스 5 얘는 제로에 따로 특별히 뭐가 안 나옵니다. 이거는 얘도 지금 따로 계산을 해야 되는 소리인가? 2승, 3승. 원래 대부분이 이 뒤쪽 부분이 지금 뭐 오메가의 제곱 뿔마 오메가 플러스 1 얘는 제로 이런 게 지금 나오거든. 이런 게 나오는데 얘는 지금 딱히 안 나와. 선생님 나올 줄 알았어. 근데 안 나오니까 이때는 어쩔 수 없이 얘를 제곱, 세제곱 이렇게 계산을 해가야 돼. 그렇게 해서 지금 규칙을 찾아야 된다는 소리거든. 그러면 한번 내가 찾아볼게 일단은. 자, 이거 이용해 주니까 2 오메가의 제곱은 넘어가서 2 오메가 마이너스 5. 그래서 오메가에다 얘를 직접 대입합니다. 자, 2 오메가니까 얘다 2 곱해주니까 1 플러스 3i가 되는 거지. 1 플러스 3i 마이너스 5. 얘니까 얘는 마이너스 4 플러스 얘는 3i. 그래서 이쪽에다 좀 이해할게. 오메가의 제곱은 양변을 2로 나눠주니까 마이너스 2 플러스 그 다음에 2분의 3i 이렇게 되네. 오메가의 3승 한번 봅시다. 오메가의 3승. 얘는 계산을 같이 해줘야 되니까 2분의 마이너스 4 플러스 3i 이거에다가 오메가의 제곱에 오메가를 곱한 거니까 오메가를 곱해줍니다. 2분의 1 플러스 3i. 자, 전개주면은 4분의, 자, 실수 부분 마이너스 4, 그 다음에 3i 3i 곱해주니까 마이너스 9면 마이너스 얘는 13. 그 다음에 허수 부분 둘이 곱했더니 얼마? 12. 그 다음에 3. 마이너스 12, 3, 마이너스 9인가? 무진장이 커지는데? 1 플러스 3i. 이렇게 나올 일이 없는데. 아, 이런 문제를 잘못 썼습니다. 문제를 잘못 썼어. 이거지, 루트 3이지? 이게 학생들 같이 쓰면은 문제 잘못 썼다고 말을 해줄 텐데. 자, 다시, 다시, 다시 미안합니다. 가끔 선생님이 문제 잘못 쓰는데, 그래, 어째 쉽게 나와야 되는데 너무 복잡하게 나왔어. 그러면 여기가 지금 2 곱하고 1, 2항 시켰더니 얘가 루트 3이지? 네. 그러면 봐보자. 양변 제곱했더니 얘는 얼마야? 얘는 4 오메가의 제곱 마이너스 4 오메가 플러스 1. 얘는 얼마야? 마이너스 3. 얘가 넘어가니까 플러스 4가 돼서 4 오메가의 제곱 마이너스 4 오메가 넘어가니까 플러스 4. 얘는 제로. 자, 오메가의 제곱 마이너스 오메가 플러스 1. 4로 나눠주니까 얘는 0. 아까 얘기했던 게 나오지? 그지? 아, 괜히 시간만 잡아먹었네. 자, 이거 우리 곱셈 공식 양변에다 얼마 곱하면 돼? 오메가 플러스 1. 이거 곱하면 되지? 곱하면 뭐가 나와? 오메가의 3승 플러스 1. 얘가 제로. 즉 오메가의 3승이 얼마? 마이너스 1. 즉 다시 오메가의 6승이 얘는 1이 나오네. 그러면 얘는 8의 배수가 1이 나오는 거고 6의 배수가 1이 나오니까 최소값은 둘의 최소 공배수인 24가 되겠지. 이렇게 쉬운 문제인데.
미안해. 쌤 괜히 시간 끌어서 답답했지. 문제 잘못 쓴 걸 니들이 말해줄 수도 없고. 자, 그 다음에 여기는 음수의 제곱근 384번. 가끔 이렇게 헤매는 거 영상이 있어야 또 재미도 있지. A가 0보다 크고 얘는 1보다 작대. 일단 A는 양수고 A가 1보다 작아. 근데 대부분 지금 안에 걸 보면은 A-1 또는 1-A니까 그놈 부호만 판정합시다. 자, 1을 이항시키면 A-1은 뭐가 돼? 그대로 음수지. 1만 이항시키면 되는 거니까. 그 다음에 A를 이항시키면 1-A. 걔는 우리가 0보다 크다라는 걸 알 수 있어. 자, 여기에서 우리가 쓸 수 있는 게 지금 앞에 거 루트에 식 먼저 그냥 써놓자. 루트에 얘는 지금 a-1, a-1 루트에 1-a. 자, 이거에 다시 마이너스에 다시 루트 a-1분의 루트에 1-a. 그 다음에 곱하기 얘는 합쳐져 있습니다. 합쳐져서 얘는 1-a 그 다음에 a-1 그 다음에 다시 플러스 루트 a 곱하기 루트에 마이너스 a 얘가 되는 거지. 자, 우리가 알고 있는 거 음수와 음수의 곱일 때는 우리가 어떻게 했지? 음수와 음수의 곱일 때는 앞에 마이너스가 달려서 둘이 합쳐졌었는데 지금 하나는 음수, 하나는 양수니까 얘는 그냥 합쳐주셔도 되지. 그래서 얘만 먼저 계산할까? 얘만 따로 계산하면 얘는 뭐가 돼? 루트에 그냥 바로 합쳐주시면 돼. 그러면은 내가 1-a가 양수니까 이거를 마이너스 취해주면은 마이너스에 얘는 1-a에 얘는 제곱이 되지. 그지? 1-a가 양수입니다. 여기서 마이너스는 어떻게 하면 될까? i로 밖으로 나가버리면 되지. I로 밖으로 나가고 그 다음에 1-a의 제곱은 없어지면서 양수니까 그대로 나와주시면 되지. 1-a 이렇게. 계산할 줄 알아야 돼. 그 다음에 여기는 지금 분모가 음수야. 분모가 음수고 분자가 지금 뭐야? 양수지? 네. 그러면 우리가 이거는 우리가 합쳐질 때 얘는 합쳐질 때 어떻게 하겠어? 마이너스를 달아주고 이렇게 합쳐주겠어. a 마이너스 1분의 1 마이너스 a 이렇게. 그러면 이거 음수니까 1 마이너스 a로 바뀌면서 어떻게 돼?
밖으로 i가 나오게 되는 거지. 네. 자, 한 번 더 얘는 바꾸면은 알아보기 편하게 마이너스에 루트에, 자, 얘는 뭘로 바꿀까? 얘를 i로 꺼낼까? 얘를 i로 꺼내도 되고, 양수를 바꿉시다. 먼저 1-a에 얘의 i 분의 얘는 1- a 이렇게 되겠지. 다시 얘를 마이너스로 끌어냅시다. 그냥 앞에 마이너스를 달아줄게. 앞에 마이너스. 그러면은 얘하고 얘하고 약분되면서 결국 뭐가 돼? 얘는 그냥 마이너스 1이지? 마이너스 1이니까 뭘로 바뀌어? 얘는 마이너스 그냥 i로 바뀝니다. 어떻게 하든 사실 상관없는데 너희도 안 헷갈리게 하려고. 그 다음에 얘 자체는 둘이 약분하면 또 마이너스 1이지. 얘는 마이너스니까 얘 그냥 바로 갑시다. 마이너스 1이니까 루트 마이너스니까 얘는 그냥 i가 되겠네. 얘는 i. 그 다음에 이것도 지금 a는 양수, 얘는 음수. 같이 바로 합쳐주면 되는 거지. 아니면은 얘는 이렇게 가도 됩니다. A 곱하기 루트 AI. A가 양수니까 얘는 뭐가 돼? 둘이 곱해주면은 A, 얘는 I가 되는 거지. 학교 시험에 한 5번 안팎으로 잘 나와. 헷갈리게 하려고. 그래서 전체적으로 내가 다시 한번 정리해주면 앞에 거는 얼마야? 1-A, I가 되는 거고, 아이고, I가 밖으로 나가야지. 또 실수할 뻔했네. 얘가 I. 그 다음에 뒤에 거는, 자, 앞에 마이너스 있었어. 마이너스하고 해주면 플러스가 되는 거지. 플러스 I, I 곱해주니까 얘는 마이너스 1이 되는 거지. 그 다음에 뒤에는 다시 플러스 A, I가 되니까 어디 AI, 마이너스 AI 없어지고 I하고 마이너스 1만 남게 되니까 얘는 마이너스 1, 마이너스 I가 답이겠네. 384번. 마이너스 1 플러스 I네. 뭐가 틀렸냐? 마이너스 1에 전개해주면 플러스네. 플러스. 아이씨, 앞에 문제 때문에 쌤 멘탈이 나갔습니다. 멘탈이. 영상 이쁘게 찍으려고 했는데. 자, 388번 마지막 문제. 마지막 문제인데 간단하니까 여기다가 하고 끝내겠습니다. 지금 루트 A 그 다음에 루트 B 둘이를 곱했더니 마이너스 루트 A, B가 됐어. 그러면은 앞에 마이너스가 나왔을 때는 여기서는 지금 뭐라 했지? A도 A가 음수, 그 다음에 B도 지금 음수라는 거 알 수 있는 거고, 그 다음에 루트 B 분의 루트 C, 얘가 뭐야? 마이너스 루트의 B분의 C 이렇게 되면은 자, 0이 아닌 세 실수라고 했으니까 여기에서는 밑에 분모가 뭐가 돼야 돼? B가 음수, 그 다음에 C가 양수지. 만약에 0이 아닌 이 말이 안 들어갔을 경우에는 여기 반드시 등호가 들어가줘야 됩니다. 여기 등호가 들어가줘야 되고 여기에서는 어떻게 돼? 분모는 0이 되면 안 되지. 그러면 C에만 등호가 들어가줘야 돼. 0이 아닌 이 말이 안 들어갔을 경우에. 근데 이 문제에서는 들어갔으니까 지금 선생님이 주황색으로 칠한 이 부분은 등호 다 빠져야 돼. 근데 만약에 0이 아니란 말이 안 들어갔으면 이렇게 해서 다음 자연수의 개수를 구하시오 또는 정수의 개수를 구하시오 해가지고 0이 포함된다 안 된다 해서 우리가 학교 시험에서 잘 내거든. 반드시 조심해줘야 되는 거. 일단 선생님이 지금 조금 381번에서 문제를 잘못 써서 시간 좀 잡아먹었는데 어쨌든 복소수 새로운 연산법이니까 한 번 더 연습하면서 반드시 자기가 다시 풀어보도록.